맞아요. 네, 맞아요.
아, 유재하 일 집.
그때 저한테는 이제 가장 인생에 있어서 가장 전환점이 되게 해줬던 어, 작곡가가 저희 학교 선배님이었습니다.
한양대학교.
그때 그의, 그의 음악을 듣고 너무나 강렬하게 나도 이런 음악을 꼭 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쉬워.
어, 유재하는 음대 작곡가예요. 그러니까 클래식 작곡가인데 이 친구는 약간 삐딱하게 그냥 팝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이영훈 씨의 음악은 클래식의 기조를 뒀는데 아, 유재하 씨는 팝의 기조를 둔 것 같아요.
자켓부터 세련됐어, 그지?
그 당시로서는 지금 봐도 안 옛날 것 같지 않잖아요.
자켓부터 세련됐어. 그러니까요. 너무
버릴 게 없잖아요, 그 앨범 자체가.
맞아요, 맞아요.
가사도 뭐 하나 손댈 것도 없고 친구들이 집에 놀러 오면 어때 하고 들려주면 그걸 꼭 하나씩 가져가면 또 하나를 사야 되고. 근데 그게 저뿐만이 아니더라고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그렇더라고요.
맞아.
어, 일단은 음악적인 부분으로는 발라드 그럼 대부분 마이너의 느낌의 발라드였습니다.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사랑했어요. 그땐 몰랐지만
대부분 그 마이너 곡을 들을 때는 조금 사람이 보편타당하게 아, 이 노래는 참 슬프구나, 이 음악은 참 슬프구나를 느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냥 슬픈 거잖아요. <laughs> 그냥 이건 슬픈 건데
사실 이런 게 더 짠해, 소리는.
이렇게 쳤다면 메이저는 재밌는 게 듣는 사람에 따라 여러 가지의 기준이 생기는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여자친구랑 헤어졌으면 추억이 생각났을 것 같고요. 여자친구가 옆에 있으면 너무 지금 이 순간이 아름답고 행복할 것 같아요.
맞아.
메이저로 바뀌는 순간 다양한 색깔이 촥 스펙트럼이 펼쳐지는 거죠.
그렇지.
듣는 사람의 느낌에 따라서.
그대 내게 다시 돌아오려 하나요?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너는 장미보다 아름답진 않지만 그보다 더 진한 향기가, 너는 별빛보다 환하진
어,
그전에
않지만
그렇네.
멜로디는 A 파트, B 파트.
맞아. 디브리지가 생각.
유재하 음악은 중간에 어, 브리 전혀 다른 형태의 브릿지가 나와요.
그보다 더
그러니까 이 후렴 부분하고 전혀 다른 코드와 멜로디가 나오는 거죠.
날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면 텅 빈 거리 어느새 수많은 네 모습만 가득 부푼 내 가슴이 밤하늘에 외쳐본다. 이 거리는 널 기다린다고. 널 그리는 널 부르는 내 하루는 애태워도 마주친
가요에서는 그게 없었어요, 그동안.
맞아요.
그 브릿지가 없었어요. 근데 재하형 음악을 통해서 팝의 아이템을 갖고 와서 이 브릿지라는 문, 그 단락을 쓴 거죠, 여기다가.
지금도 그 한 곡 한 곡을 들을 때의 그 순간들이 그 제 삶에서 있었다는 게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죠.
특이하고 독특하고 실험적이라기보다는 누구나 들으면 익숙하고 친숙한데 너무 새로운 거예요. 그게 저는 약간 좀 불가사의, 저는 피라미드급 불가사의 아닌가.
대중음악의 어떤 현 편곡의 어떤 정석을 만드셨다고 해야 될까요?
처음에는 사실 잘 몰랐었어요. 왜냐면 어, 저, 전혀 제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다른 선배 가수님들께서 여기저기 나와서 커버하시는 모습들을 보다가 어, 유재하 선배는 어떤 사람인가 하고 해서 그렇게 해서 관심을 가지고 듣다 보니까 와, 이건 정말 명반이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도 계속 반복해서 들었던 기억이 나요. 저한테는 다 좀 소중한 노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쫙 모든 전곡을 딱 전체 재생을 계속 하게 만드는.